안녕, 난 명절유기견이야. 주인이 날 휴게소에 버리고 갔지만 주인을 원망하지는 않아. 처음에는 날 예뻐하고 많이 사랑해 주었는데 사람들도 맨날 평생 좋아하고만 살 수는 없잖아. 지켜보았는데 사람들도 사소한 것으로도 자주 다투고 싸우더라. 하물며 우리와 친해졌다고 정들었다고 평생 모시겠어? 자기들 부모도 잘 안 챙기는데 그저 조금 예뻐해주다가 이내 싫증이 나니까 버렸겠지. 그래도 천만 다행인 건 사람들이 많아 발견이 쉬운 휴게소에 버려줬네. 처음엔 믿기지가 않았어. 내가 좋아하던 나를 예뻐해주던 그 주인이 맞아? 혹시 다른 사람들 아니야? 내가 납치라도 된 건가? 평소에 주인이 드라마를 좋아해 시청하다가 우연히 토사구팽이라는 단어를 쓰더라고. 처음에는 그 뜻이 무언지 몰랐어. 그런데 오늘 깨달았네. 왜냐하면 사람들이 날 발견한 다음에 쯔쯔 토사구팽이네 하더라고. 내 운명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. 너무 슬퍼하지 마. 세상에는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 거니까. 한 가지 부탁할게. 처음에 애완동물을 키울 때 잘 신중히 생각하고 판단해. 끝까지 책임질 자신이 없으면 차라리 안 키우는 게 맞아. 우리가 일회용 정서놀이 애완품이 아니잖아. 우리도 엄연히 조물주가 만들어주신 하나의 귀한 생명인걸. 명절 세느라 다들 바쁠 텐데 우울한 얘기 그만하자. 명절 잘들 보내고 다같이 기운 내자. 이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무료 구독은 양질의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 됩니다. 펫뷰 콘텐츠는 계속 이어집니다.